하고 싶은 얘기가 많죠, 제가. <laughs> 예. 여기서 다 정말 설명드리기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K리그로 다시 돌아간다면 FC 서울에 들어가는 게 가장 첫 번째 조건이었고, 또 제가 거기서 데뷔를 했기 때문에 물론 나중에 정말 나이를 많이 먹고 와서 은퇴를 할 수 있지만 그냥 제 생각에는 조금 더 제가 젊었을 때 와서 제가 조금 더 제 퍼포먼스에 자신이 있을 때 팬들에게도 좋은 축구를 보여주고 싶었고, 또 제가 대표팀을 은퇴했기 때문에 한국에 계시는 팬들에게도 제가 사실 저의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없는데 K리그로 돌아온다면 그분들에게도 제가 20살 때 저랑 지금의 저는 너무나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팬들에게도 좋은 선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사실 다른 여러 가지 옵션이 있었지만 K리그로 돌아가는 거에 가장 생각을 많이 했었고요. 기사를 보니까 제가 팀이 구성이 다 완료가 되고 제가 그때 와서 서울에게 입단을 추진했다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잘못된 이야기고요. 12월 달부터 서울에서 벌써 얘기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코칭 스태프와 상의한 뒤로 저한테 계약을 하지 않겠다고 통보를 했었고요. 그때 전북이라는 정말 좋은 팀에서 저한테 저의 가치를 많이 인정을 해줬고, 그래서 이제 그런 위약금 부분 같은 경우에도 사실 제가 위약금을 내지 않고 전북을 보내달라 그런 또 뉴스가 나온 것 같은데 그것도 사실이 아니고, 일단은 전북에 대해서 서울과 상의를 해서, 왜냐하면 서울이 저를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북이란 팀에 또 K리그에서 제가 뛸 수 있는 분명히 좋은 기회였고, 그래서 그런 위약금 문제도 사실 서울하고 잘 해결해 보려고 제가 들어놓지도 않았고, 제가 보내달라고 떼쓰지도 않았고, 그런 부분에 대해 계약서는 계약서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사실 그조차도 서울에서는 허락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전북을 가는 것도 사실 쉽지 않았고, 참 한 2주 동안 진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고, 제가 그동안 또 대표팀을 은퇴하고 또 지난 3, 4개월 정도 뉴캐슬에서 경기를 나가지 못해서 서울에서는 거기에 대해서도 조금 의구심이 있는 것 같아 보였고, 저도 사실 지난 10년 동안 여러 팀들과 협상을 해보고 또 여러 또 감독님을 만나보고 아, 이 팀이 정말 나를 원하는구나라고 뭐 느껴져야 되는데 사실 저는 그런 느낌을 잘 못 받았고, 제가 더 좀 속상한 거는 팩트를 넘어서 좀 거짓된 정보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답답하기도 하고. 근데 그렇지만은 뭐 일단은 K리그 팬분들한테, 특히 이제 서울 팬분들한테 상당히 좀 죄송한 마음이 있고, 저는 영국에서 사실 한국으로 돌아올 때도 한국으로 올 거라고 분명히 생각을 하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최종적으로는 다 결렬이 돼서 사실 너무나도 안타깝고, 팬분들도 사실 많이 아쉬워하시겠지만은 그보다 좀 제가 더 좀 마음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